녹화 시작하겠습니다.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간 아이돌. 자, 드디어 오 주 만에 주간 아이돌 완전체 방송이네요. 우리가 무슨 유닛 방송도 아닌데요, 그죠?
그렇죠. 아, 진짜 이렇게 다 모이기가 힘든데 오랜만입니다.
예. 예. 어, 이 완전체 방송을 축하해주는 의미에서 우리 또 데프콘 씨가 이렇게 또 무지개 떡을 또 이렇게.
예. 떡 드십시오.
예.
예.
우리 완전체를 축복해준다는 그런 의미죠.
예. 그렇죠.
예. 기쁜 마음으로 모셔보겠습니다. 우리 보미 훈이!
에헤. 아유, 우리 보미 또 이렇게 오랜만에 노란 경단을, 예, 노란 경단을 또 이렇게 착용하고 왔습니다.
네. 네. 아, 드디어 오 주 만에 완전체입니다.
네.
이름군, 저희 주간 아이돌 그립지 않았습니까?
예. 아, 그리웠습니다. 하영이한테 얘기를 들었어요.
아, 그 좀 하영양이 혹시나 이 자리에 또 말뚝을 박지 않을까 그런 고민은 없었습니까?
그냥 그런 고민은 없었습니다. <laughs>
하영이가 그냥 눈에 불을 켜고 기다리고 있더라고.
그럼요.
예, 기다리는 애들이 많더라고, 의외로 네 자리를.
아, 넘볼 수 없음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돌분들 넘볼 수 있는 자리는 딱 한 자리밖에 없습니다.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를 넘보십시오. 이 자리를 넘보십시오. 예, 예.
아, 우리 보미 양도 오 주 만에 저희 완전체입니다. 예? 어떻습니까? 우리 다 함께 했는데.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한 순간 아닙니까?
전, 아, 맞습니다.
예?
<laughs> 너무 보고 싶었어요. 보고 싶지 않았어요?
아, 지금 약간, <laughs> 그 약간 주눅 들어, 야, 주눅 들어 있는 것 같은데요?
알았어, 습니요? 습니요?
아, 아니에요.
예? 최선을 다하고, 예, 최선을 다하고 보미 양이 저희가 한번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고요.
아, 보고 싶었습니다.
네.
보고 정말 보고 싶었습니다.
자, 우리 완전체 주간 아이돌 신나게 출발해 보도록
예, 예.
예.
하겠습니다. 노니!
코니!
뽀미!
토니!
아, 활기차네요.
와, 오랜만에 하니까 좋다.
네, 경쾌한데요.
예.
예.
자, 오늘 메뉴는 뭡니까?
아, 메뉴.
야, 오늘 좋, 좋습니다.
오!
보미가 좋아하는 부대찌개, 훈이가 좋아하는, 야, 탄산음료 너무 싸게 친다.
윤보미가 좋아하는 부대찌개. 그니까 우리는 너무 아이스크림 탄산이고 햄버거 이건데 부대찌개 먹을래?
<laughs>
어떻게 햄버거 먹을래?
난 부대찌개.
자, 부대찌개, 우리 부대찌개하고 뭐가 어울릴까요?
저도 부대찌개로 가겠습니다. 왜냐면
탄산음료죠. 원래 이렇게 먹어야
아니 부대찌개 하고 그
근데
되는데 이거 양이
다음에
햄버거 세트를 시키면 탄산음료가 오지 않을까요?
너무 적어. 어?
저기요 부대찌개 하고 그다음 디저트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세트를 시키면,
햄, 탄산음료가 오니까. 네.
That's right.
That's right.
오케이.
보미 and 훈이가 좋아하는 걸로 시켰습니다. 자, 문제 주세요.
공항에 입국 중인 인피니트 호야에게 한 팬이 갑자기 사인 요청을 했다. 사인 종이 받칠 곳을 찾던 호야는 한 멤버의 가슴팍을 받침대 삼아 사인을 했는데, 호야가 받침대로 쓴 가슴팍은 누구의 가슴팍?
중도 아니고?
A. 동우의 가슴팍, B. 성종의 가슴팍.
아하.
이거 너무 뻔하다.
팍팍. 팍팍.
퀴즈 뭡니까?
오늘 이상한 부저는 킬미 힐미입니다.
그 드라마 아니야?
응.
일곱 가지 다중인격의 주인공이 등장하는 엠비씨 화제의 드라마 킬미 힐미를 패러, 패러디한 부저에서 이기는 팀에게 문제를 풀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네, 부저가 뭡니까?
이번 부저는 신세기입니다.
응?
그 킬미힐미 캐릭터 이름인데요. 쉽게 흥분하고 분노하는 첫 번째 인격 신세기. 각 팀 대표가 분노의 휴지 뽑기를 해서 더 빨리 한 통을 다 뽑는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이거 그대로 모았다가 꼭 쓰셔야 됩니다. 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
그럼요. 지금 좀 쌓여있는 게 많은 우리는 보미가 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저도 해외 활동하느라고 워낙 쌓여있는 게 많은 우리 이룬에게 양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네, 준비를 좀 해도 되, 되겠습니까?
야, 모든 걸 다 훈련식으로. 정말 대단하십니다, 사나이님.
아이고, 따라하면 어떡해.
네.
아이.
야, 야, 이거 그렇게 하는 것보다 여기를 꽉 쥐고 이렇게 뽑는 게 나아.
예. 네.
이렇게 꽉 쥐고.
그래요?
한 장씩 뽑아야 됩니다.
그렇지. 한 장씩.
그래요? 알겠어요.
그렇지.
준비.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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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시작. 아홉. 어, 봄이야, 봄이야, 너무 화났어.
어, 봄이 하나, 봄이 아야.
봄이 너무, 아!
어, 무서워, 무서워. 어, 무서워.
아! 나는 그냥 봄이야! 나는 그냥 봄이야! 나는 그냥 봄이라고!
여신보미 팀 승.
야! 됐어, 봄이야! 됐어, 봄이야.
얘들아, 얘들아, 그대로 주자, 그대로 주자.
해냈어. 어.
어, 그대로 주자.
아.
자, 자원 낭비하면 안 돼요. 그대로 주자.
우리 강산
예.
푸르게, 푸르게.
푸르게, 푸르게. 자,
아, 권법인 줄 알았어. 야, 어디서 봤지? 뭐 치권에서 봤나? 철사장, 철사장 하는 거.
철사장, 철사장.
야, 대단하네.
자, 우리 호야군이 어떤 분의 가슴팍에 대고 사인을 했을까요?
저는 동우 선배님.
왜요?
왜요?
좀, 좀 울그락불그락 하시잖아요.
멤버니까?
그래서 이렇게 딱 단단한 데 돼야지
아, 몸이 더 좋으니까. 아, 근데 성종이가 제가 엘리베이터에서 가끔 인피니트 친구들 만나거든요.
아, 그럼 열정이 있다는 거예요. 음.
근데 성종이는 운동 진짜 많이 해요.
성종님이 것 같아요. 생각을 바꿨습니다.
왜요?
그냥 워낙 성격이 다 좋으셔, 다 좋으신데?
<laughs> 그렇습니다. 우리 봄이 한번 힘 실어드립니다.
네.
성종님?
자, 우리 여보 여보의 정답은 B,
B!
동훈아.
성종, 박선.
성종의 가슴팍.
동훈아.
동우, 동우.
정답은 B. 성종의 가슴팍입니다.
이건 너무 뻔한데. 아.
정답 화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다음 문제 한번 보죠.
극세사 몸매를 자랑하는 포미닛 가윤.
나도 원래 다이어트 진짜 많이 했는데 한 번 음식을 잘못 먹고 그때부터 살이 안 찌는 체질로 변했어요.
어?
우와.
그게 무슨 진짜로?
그때 제가 살면서 처음으로 구토를 한 거예요. 그 이후로 살이 안 쪄요.
많이 먹어도? 진짜로? 어, 그 집 어디야?
가윤을 더 이상 살 안 찌는 체질로 바꾼 마법의 음식은 무엇?
나도 좀 먹자.
와, 진짜 먹고 싶다.
야, 나도 먹자.
A. 순대,
순대.
B. 조개.
저거 맨날 먹는 건데 나는 왜 줘?
맨날 먹는 거 아니에요?
이야.
구토를 했다고 했으니까.
일단 뭐 부자 먼저 풀죠.
아, 예.
이번 부저는 차도현입니다. 제한 시간 육십 초 동안 짝이 맞는 양말을 더 많이 찾아내서 정리하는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야, 이런 거 내가 잘하겠다.
네, 혼자 사시니까 또.
삼촌, 삼촌이.
애기들 양말
저요? 저 아닌데.
그니까.
제가 정리하는 게 있어가지고. 준비, 시작!
에이.
야,
짝이 없을 수도 있겠다.
끝났네.
아, 이거, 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아니요, 말아야 돼, 말아야 돼, 말아야 돼.
뭘, 뭘,
말아야지, 말아야지.
아, 말아야 돼, 말아야 돼.
뭘 많아?
그럼요.
말해야 된다고 이렇게?
그럼요.
우와, 양말. 갖고 싶다.
드릴게요, 저희가.
진짜로요? 진,
네, 그럼요.
아이고.
아, 저기, 뭐라고, 혼자 쭈글쭈글, 여기, 여기, 여기 하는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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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아, 저 손대면 안 됩니다. 손대면 안 됩니다. 예?
저, 예.
여기다, 여기.
아, 저기, 자꾸, 저 우리의 소리를 찾아서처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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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리거든요?
내가 말이야,
아, 예. 어, 야, 야, 야.
예? 아, 저기, 자꾸, 만취가면 안 됩니다, 이런 거.
아, 예.
누가
아, 가만히 있겠습니다.
그만!
찾아주지?
그만!
에이!
그만.
네.
땡! 자, 둘, 넷, 여섯, 여덟 클랩.
맞습니다. 여덟 켤레. 자, 다시 풀어서.
어, 나 이 수면 양말 가지고. 이거 수면 양말 누가 썼던 거예요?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어.
예.
아니, 냄새 안 나요.
썼네, 이봐.
아니, 냄새가 안 나.
빨았었겠지.
아, 그래요? 그렇네?
이봐, 완전 다 썼잖아.
물었네?
어.
아. 자, 섞어, 섞어.
빵꾸만 안 나면.
아, 예.
야, 너무 쌓아놨다.
자, 갑시다. 준비. 시작!
아, 그냥 좋네.
와, 역시. 와.
어, 이거 아닌데?
수면 양말이 어딨든.
어, 다른 거야, 이거.
에?
꽝. 다른 거야.
아니, 생각보다 어려워.
맞네. 아, 다른 거에.
와, 이거 생각보다 어렵네?
어, 다른 거야.
다른 거네, 다른 거네.
어, 다른 거네.
<laughs> 다른 거네.
<laughs> 이거 다른 거네.
야, 우리, 우리 막 그렇게 신어.
아, 삼촌! 색이 다르잖아요.
어?
야.
그, 그, 저기, 저기, 가, 가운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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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경 쓰는 어디 있어?
이거, 이거 안경 쓰네, 이거.
안경 쓰는 어디?
이거, 이거.
어, 안경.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이거 너무 많이
저, 저,
우리 뭐.
쳤는데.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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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지개.
그, 그, 그거.
무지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다 알려주면 어떡해, 이거.
그거, 그.
다 알려주면 옆에서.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
맞아요.
이러, 이거 반칙이지.
아, 지금 저, 봄이 건들지 마세요. 지금 하나 있기 때문에.
아, 반칙이죠.
그만!
아, 이거 반칙이죠.
이겼다!
아, 네.
자, 둘, 넷, 여섯, 일곱.
어?
여기 있잖아요, 여덟.
아니야, 이거 틀리잖아요.
아, 이거 틀리잖아요.
틀리잖아요.
어?
무늬 같은.
뭘 똑같은 거.
어?
아니, 근데 그거랑 같은 게 없잖아.
아, 틀렸어요. 이게 함정입니다.
이게 함정.
이게 함정이에요.
함정.
야, 이 친구들 이거.
나 여덟 개 아니야, 여덟 개.
이야.
예, 예, 예. 일...
여, 여기 밑에 있네.
아, 왜 떨어졌네?
아니, 아니, 지금 저, 봄이 건들지 마세요. 지금 하나 있기 때문에.
아, 반칙이죠.
그만!
야. 어디서 못된 거 배워왔다, 일본에서?
내가 알려줬어.
야. 어디서 못된 거 배워왔다, 일본에서?
내가 알려줬어.
야.
아, 진짜 한다.
아. 우리 뭐, 봄이는 뭐 못 먹는 거 있습니까?
양. 저는 생을 잘 못 먹어요. 생.
아, 회 같은 거?
회는 잘 먹는데.
회가 생이잖아요.
네, 근데 회는 맛있어요.
아, 생채소 같은 거?
생야채, 생굴, 생간.
아니, 그것도 맛있는데. 굴도 맛있어요. 아니, 그 양념게, 양념게장.
저 뭐 먹는 거예요? 뭘 못 먹는?
양념게장.
그러면 양념 게장만 못 먹는 거죠.
네, 양념게장은.
양념게장은 생이라고는 안 하죠. 양념이 돼 있으니까.
네, 어. 네, 절인 거죠.
근데 안에 그,
내장?
나 내장.
네, 그런 거.
저도 그거 잘 못 먹어요.
그 순댓국도 딱 순대만 시켜 먹어요.
아, 저도 내장 같은 거 잘 못 먹어요. 어, 비싸네, 입맛이.
아,
사실 조개는 좀 호불호가 있어요.
네.
순대는 싫어하는 사람 나 못 봤네.
저도 조개라고 생각해요.
왜요?
네?
왜요?
그냥 조개 잘 안 먹는 사람이 꽤 있을 것 같아서.
저 B?
네, B!
좋습니다. 우리 여보 여보의 정답은 B, 조개.
B! 조개!
정답은 B.
오!
조개입니다.
이겼다!
순대인데, 아, 순대라고 할 줄 알았는데. 우리가 정답 다 알려주네, 지금.
그러니까요.
저도 순두부찌개 먹고 토한 적 있는데 그래도 맛있...
아, 그건 많이 먹어서 그래요.
아니, 근데 좀 시간이 지나니까 괜찮아졌는데.
지금 그 기분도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하지 마.
자, 다음 문제 주세요.
세계 최고의 패션쇼에 초대된 패셔니스타 지드래곤. 지드래곤은 이날 돋보이는 패션 감각으로 모두의 주목을 끌었는데, 특히 신발끈 대신 센스 있게 매치한 끈 때문에 극찬을 받았다.
아, 나 이거 알지.
지드래곤이 신발끈 대신 메고 온 끈은 무엇?
고무줄?
노,
난 알지. 왜냐면,
A.
노끈?
머리끈, B. 포장끈.
에이, 머리끈 너무 짧지.
어, 이번, 어, 이번 부저는 뭡니까?
이번 부저는 페리박입니다. 폭탄 제조를 취미생활로 하고 있는 세 번째 인격 페리박이고요. 한 사람이 풍선이 달린 저 호스를 붙잡고 있으면은 나머지 한 사람이 바람을 집어넣어서 빨리 터트리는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아, 이런 거는 뭐 풍선 잡는 건 또 네가 전문이니까.
네, 제가 밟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잡고.
더 빨리 터트리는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시작. 준비, 시작. 준비, 시작.
어성성 팀 승.
들어와. 뭐하니?
아이, 뭐야, 이거 왜 이래? 아, 야! 그러지 마. 안 터져. 이거 뭐야, 이거 풍선 이상한데요? 아!
그래, 네 분노를 밟아. 밟아. 너의 분, 아, 너의 분, 아, 야, 딱 크다.
오!
와, 스릴!
오, 진짜 소리 커.
자, 정답 얘기해 보세요.
형아.
저기요? 난 알고 있어.
아,
아,
아, 왜?
저는?
나는, 아이, 지디랑 나랑 신발 배틀이잖아. 배틀이잖아, 배틀.
왜냐면 진짜로 데프콘 씨도 신발 일가견
어.
예.
있거든요.
장난 아니지, 나도. 난 배틀이랑 끝이 없어. 전문 용어로 슈 게임이라고 그러지.
슈 게임.
어. 저는 심지어 그 끈의 브랜드까지 알고, 끈 브랜드가 있어요.
끈?
근데 이거, 아, 같이 나, 나오는 거 아니에요?
예, 끈의 브랜드가 있어요. 그냥 끈이 아니야. 이미 힌트가 나왔습니다.
늘어나.
제일 처음에 지디랑 같이 사진을 찍었던 저 할아버지.
예.
저 양반이 이미 힌트였어요.
저 양반, 저 양반.
이름이 뭔데요, 저분?
칼 라카펠트.
라카, 라카펠트.
아, 자, 라카펠라요?
아, 그, 드라, 그, 디자이너입니다, 디자이너. 유명한 양반.
아, 왜 이렇게 패션을 많이 패션을 알고 있지?
그러니까 이렇게 잘 입죠.
에? 아, 이거 떡집에서 산 거 아니에요?
아, 무슨 말씀이세요? 이거 해외예요.
네.
그럼요. 네, 우리의 정답은 B! 포장끈!
포장끈.
팀명을 마, 말씀하셔야죠.
어성성 브라더스의 정답은 B!
이름에 무하기. 정답은 B!
몰라, 몰라, 팀명.
포장끈.
우리 팀장님?
정답은 B. 포장끈입니다.
아, 그럼. 저거 봐봐, 저거 봐봐. 보이지? 어, 자네, 자네.
자, 우리 오늘 이제 마지막 문제 역전 가야겠네.
마지막 문제네, 역전이네요.
자, 오 점짜리 갑시다.
마지막 문제 오 점짜리 하겠습니다.
That's right.
엑소 시우민이 공항에 입국할 때 애지중지 품고 돌아온 보라색 토끼 인형. 직접 리본 머리끈까지 사서 달아줄 정도로 아끼는 이 인형에게 시우민은 이름을 지어줬는데 인형의 이름은 무엇? A. 슈슈, B. 밍밍.
시우시우네, 시우시우.
어, 그렇네.
네.
왜?
맞네.
시우민, 슈슈.
시우시우.
우리가 답을, 답을, 답을 유추하지 말자.
아.
아, 예.
음, 일단 대결 먼저 하고.
슈슈.
네.
자, 이상한 부저 뭡니까?
이번 부저는 안요나입니다. 아이돌을 좋아하는 다섯 번째 인격이고요. 안요나가 가장 많이 하는 말은 치아 보이지 마인데요. 치아가 안 보이게 입을 가리고 네 명이서 돌아가면서 아이돌 그룹 이름 대기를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하고요.
아, 이렇게 하고.
아, 할머니까지.
다 알아들어야 됩니다.
에, 에, 에,
자, 일 위부터
에.
네.
시작.
방탄소년단.
네.
걸피제이.
에?
걸피제이.
걸피데이요? 걸피데이.
걸피제이.
네.
뭐, 뭐, 뭐. 왜 이래? 어? 어, 치아 보인다. 어.
건강공화국.
오케이, 패스. 자.
동방신기 선배님.
뭐라고? 동방신기?
동방신기 선배님.
안 들리는데.
어머니,
이렇게 넘어가.
뿌뿌 빅뱅.
응?
어?
빅뱅.
아, 빅뱅.
백병. 백병.
원래 이렇게 웃어도 안 되는데.
빅뱅.
빅병, 빅병. 어, 빅병.
빅뱅. A, 핑크.
어.
음, 허각, 허각. 또 아이돌입니다.
허각?
땡.
땡! 오케이. 허각은 아니지.
왜 허각도
아니,
아이,
아이돌입니다.
그룹이라 그랬잖아.
그룹이라고 했잖아.
그룹이어야 합니다.
아니, 허각이랑 호공이랑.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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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그룹을 허로 가든가, 허투, 이렇게 가든지.
그룹을 결성한 적이 없습니다. 어성성팀 승.
에?
아, 야.
아, 뭐야.
너무 회사에 집중했어.
그러니까 에이피가 좋아가지고, 그 다음에 허각.
아.
뭔가, 네, 저는 슈슈.
슈슈?
왜냐면 밍밍은 너무 별명으로서 되게 좀 밍밍한 것 같아요.
밍밍해. 아, 밍밍해야지. 그래서 우리 정답은 슈슈로 갈래? 널 믿고, 밍밍?
그죠? 슈슈로 가죠.
자, 우리 어성성 브라더스의 정답은 A, 슈슈!
아, 너무 슈슈 같다, 그지?
시우시우.
정답은 A. 슈슈입니다.
슬퍼하지 마, no no no.
No, no, no.
내가 하냐, no no no.
문제가, 문제가 너무 쉬움이.
아, 억울해.
내 힘이 돼줬다.
문제가 너무 쉬움이. 예.
슬퍼하지 마.
문제가 너무 쉬움이. 예.
맨. 자, 주세요.
예.
들어와. 들어와. Let's get party 부대찌개. 아니, 그쪽 아니야, 이쪽이야.
어, 김 나는 거 봐.
이쪽으로 와야지.
막았어, 막았어, 방금.
이쪽으로 와야지. 아유, 야, 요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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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따따하게. 야.
어, 밥이 없네?
어, 밥이 없네, 진짜?
자, 밥 줘야지. 뭐 하고 있어?
밥 안 시켰구나. 그냥 부대찌개만 시켰구나.
밥이 없어.
아, 뭔 소리야. 밥 갖다 놨지.
밥이 없어. 어, 밥,
장난쳐? 밥 줘.
밥이 없어.
그래도 감자튀김은
아, 감자튀김, 아.
어. 어, 완전 맛있다.
맛있어요?
음.
날이 쌀쌀하니까.
야, 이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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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아, 면.
진짜 맛있겠다. 면도, 면도, 어?
진짜 밥 없는 건 대패다.
그래도 먹고 싶다.
아, 봐봐.
배고파.
어? 엄마? 어?
금주의 아이돌!